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칠일에 열리는 유로파리그 오전 두 시 사십오 분 바르셀로나 대 맨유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바르셀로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바르셀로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이 승 일 무 삼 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맨유는 십사 승 사 무 오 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유로파 리그에서 뮌헨과 인테르에 패배하며 십육 강 진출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이적생들이 팀 전력에 적응한 모습을 보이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레반도프스키가 최전방에서 중심을 잡으며 절호의 찬스를 잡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부스케츠의 수비 지원 아래 페드리와 데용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팀을 라리가 일 위로 이끌었습니다. 이전 주말에는 비아레알을 원정에서 잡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최근 분위기도 좋기에 홈에서 승리를 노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맨유 역시 휴식기 이후 팀 분위기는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선두인 아스날 원정에서 패배한 것을 빼면 거의 모든 경기를 승리한 모습이었는데 그로 인해 리그에서도 뉴캐슬과 토트넘을 이기며 삼 위로 올라선 모습입니다. 이피엘 최고의 선수인 래시포드를 필두로 페르난데스와 산초가 상대 수비진을 가-, 잘 공략하고 있는 모습이고 수비도 안정을 되찾은 상황입니다. 카세미로가 이 경기에 출전 가능한 모습도 팀에게는 행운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맨유는 에릭센과 반더비크 등 중앙 미드필더 자원이 빠진 모습이기에 급히 뮌헨의 사비처 영입에 성공했지만 공격적 재능에 비해 수비력은 떨어진 모습이기에 카세미루의 부담감이 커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페드리와 부스케츠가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라고 믿고 있고 레반도프스키의 강력한 마무리가 있을 홈팀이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바르셀로나의 공격적인 플레이로 인해 이번 경기는 오버 경기가 예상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바르셀로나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